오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온종일 쌓였던 스트레스와 피로를 풀고 숙면하는 데 도움을 주는 동작 알려드릴게요. 함께 따라해 보시죠. 자, 이번 동작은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자, 매트에 편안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우리 손은 무릎 위쪽에 올려놓으시고요. 숨을 한번 들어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턱끝을 쇄골 쪽으로 한번 당겨서 머리를 한번 툭 떨어뜨려 주세요. 양쪽 어깨가 긴장하지 않도록 어깨도 한번 끌어내리면서 뒷목이 늘어날 수 있게, 그리고 마시는 숨 천천히 고개를 오른쪽으로, 그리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 목이 내려오실 거예요. 후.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셨다가 내쉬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마시고 내쉬고 다시 둘, 한 번 더. 고개를 한번 툭 떨어뜨린 상태에서 마시며 천천히 고개 들어서 정면 바라보고 양팔을 어깨 옆으로 한번 벌리셔서 숨을 마셨다가 내쉬며 오른손이 바닥, 왼팔을 귀 옆으로 한번 쭉 뻗어내면서 내 옆구리를 한번 길게 늘려냅니다. 네, 편안한 상태까지만 가주시면 되고요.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상체를 일으켰다가 내쉬면서 반대쪽도 똑같이 내가 편안한 상태까지만 몸통을 기울여 보세요. 마시고 한 번만 더 오른쪽으로 옆구리가 길어질 수 있게 손끝을 오른쪽을 향해 조금 더 길게 뻗어주시면 조금 더 시원한 느낌. 마시고 한 번만 더 반대 내쉬면서 오른손 끝을 왼쪽을 향해 길게 뻗어서 옆구리를 길게 늘려봅니다. 마시는 숨 돌아오셔서 이번에는 양손이 엉덩이 뒤쪽 바닥을 한번 짚어주실 거예요. 손가락이 어, 뒤쪽을 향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요. 손가락은 넓게 펼쳐서 마시는 숨 가슴을 천장으로 한번 들어 올려 보실까요? 손으로 바닥을 조금 더 강하게 밀어서 어깨도 한번 끌어내려 보시고 다시 마시면서 가슴을 천장으로 높이 내쉬면서 머리를 천천히 한번 넘겨서 뒤쪽 멀리 한번 바라봐 주세요.
다섯, 넷, 셋, 둘, 천천히 턱끝을 당겨서 정면 바라보시고 양손 하나하나 가지고 오셔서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나비 자세입니다. 자, 두 다리를 앞쪽을 향해 한번 쭉 뻗어내시고 그리고 내 몸통을 바르게 세우셔서 앉아요. 내 무릎을 바깥으로 하나씩 접으셔서 발바닥끼리 합장을 한번 해봅니다. 뒤꿈치는 내가 당겨올 수 있는 만큼 편안한 위치에다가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양손으로 발목을 한번 잡아주세요. 그리고 내 등이 굽지 않도록 내 골반을 세워서 몸통을 한번 세워 정면을 한번 바라볼 거예요. 이번에는 마시는 숨에 두 무릎을 위쪽을 향해 높이 한번 들어주셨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을 바닥으로 천천히 한번 낮춰보시고요. 다시 마시는 숨 무릎을 들어주고 내쉬는 숨 무릎을 바닥 쪽으로 한번 끌어내려 보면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두 무릎을 바닥으로 한번 천천히 끌어내려 보세요. 골반 안쪽이 열릴 수 있게. 자, 이번엔 조금 더 가능하다면 뒤꿈치를 좀 더 회음 가까이 한번 당겨오면서 깍지를 껴서 발등 옆에다가 가져가세요. 무릎을 최대한 바닥 쪽으로 끌어내리며 몸통도 한번 세워보시고요. 숨을 한번 들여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내가 숙일 수 있는 만큼 힘드시다면 반만 내려가셔도 좋고요. 더 가능하시다면 천천히 내려가면서 이마를 바닥에 한번 붙여내봅니다. 다섯, 본인이 편안하게 있는, 있을 수 있는 곳에서 유지해주세요. 넷, 셋, 둘, 마시는 숨에 천천히 몸통을 한번 들어서 정면을 바라보고 내쉬면서 양손을 풀고 두 무릎을 모아내면서 팔꿈치끼리 맞잡아서 머리를 한번 툭 떨어뜨려서 이완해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부장가아사나입니다. 우리 매트에서 양손 바닥을 한번 짚어서 천천히 한번 엎드려 보세요. 배를 바닥에 두고 엎드려 놓은 상태에서 두 다리는 골반 넓이를 벌려주실 거고요. 우리 양손은 가슴 옆에, 자, 나는 허리가 너무 안 좋아요 하시는 분은 어깨 옆이나 또는 얼굴 옆에 바닥을 짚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본인이 가능한 위치에 손을 한번 짚어내고 손가락은 넓게 펼쳐봅니다. 그리고 어깨를 뒤에서 아래로 한번 끌어내리면서 내 팔꿈치를 뒤로 한번 잡아 빼주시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내 몸통을 한번 들어 올려보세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내 몸통을 세워내면서 호흡을 정리하시고 숨을 마시고 내쉬어보고 다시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마시는 숨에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귀랑 어깨가 멀어질 수 있도록 양팔에 팔뚝 삼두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내 가슴도 조금 더 열어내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고, 자, 이번엔 그대로 숨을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몸통을 천천히 오른쪽으로 한번 돌리셔서 시선 오른 발끝을 한번 바라보실까요? 자, 가능하시다면 오른 다리를 천천히 한번 접어보고 왼손으로 바닥을 좀 더 강하게 밀어서 오른손으로 발등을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발등을 뒤쪽을 향해 쭉 한번 차내면서 오른팔을 팽팽하게 한번 펴봅니다. 시선은 정면을 조금 바라보면서 마시고 내쉬어볼게요. 다시 마시고 허리에 긴장하지 않도록 긴장감을 계속 풀어내면서 호흡도 편안하게 마시고 내쉴게요. 천천히 내 오른손 바닥을 짚어내면서 오른 발등도 바닥. 시선 정면 한번 다시 바라보셨다가 천천히 팔꿈치를 접으면서 아랫배, 윗배, 가슴 순으로 부드럽게 내려오셔서 손등 위에 이마를 올려놓고 편안하게 쉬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엎드려서 어깨 스트레칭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자, 두 다리를 모아주고 양팔을 어깨 옆으로 편안하게 한번 뻗어주세요. 그리고 오른 다리를 한번 접으셔서 내 오른발을 왼쪽으로 천천히 넘겨주실 거예요. 그리고 내 오른손은 가슴 옆에 바닥을 짚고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몸통을 천천히 돌려 왼쪽 귀가 바닥이에요. 턱끝을 당겨주고 오른 발바닥도 바닥에 콕 찍어주세요. 다리가 발이 너무 이렇게 멀지 않도록 다리를 확실하게 접어오면서 무릎 아래 발 뒤꿈치가 가장 좋고요. 내 오른손은 가슴 앞쪽 바닥을 편안하게 짚어봅니다.
여기서 숨을 한번 들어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뻗어있는 왼팔, 왼쪽 어깨 앞쪽에 긴장감을 한번 풀어내면서 왼쪽 어깨 앞쪽이 스트레칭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여기서 여유가 생기신다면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 오른 무릎을 바깥쪽으로 한번 조금씩 조금씩 열어내 보실까요? 자, 열어내실수록 왼쪽 어깨 앞쪽에 자극은 조금 더 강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마셨다가 내쉴 때마다 왼쪽 어깨 앞쪽에는 긴장감을 풀어내보고 마시는 숨에 오른 무릎을 바깥으로 열어내고 내쉬는 숨에는 왼쪽 어깨 긴장감을 풀어내보실게요. 자, 이번에는 가능하시다면 왼손을 뒤집어서 손바닥이 천장이고 내 오른손 천장을 향해 한번 들어 올려서 내 오른팔을 뒤쪽으로 보내 양손 깍지를 한번 껴보실 거예요. 그리고 양팔을 한번 쭉 한번 뻗으셔서 양쪽 어깨 앞쪽을 좀 더 스트레칭 한번 해봅니다. 유지하면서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오른손 먼저 가슴 옆쪽으로 가져오시고 오른 다리를 천천히 뻗으셔서 다치지 않도록 천천히 제자리로 엎드려 주세요. 그리고 양팔을 뒤쪽으로 뻗으셔서 손바닥이 천장, 편한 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편안하게 이완해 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도마뱀 자세입니다. 자, 우리 양손 바닥을 짚어서 기어가는 자세에서 시작을 할게요. 자, 어깨 아래 손목이고요. 골반 아래 무릎입니다. 네, 오른손 새끼손가락 옆에 오른발을 한번 가지고 와보실게요. 발끝을 바깥쪽으로 살짝만 열어놓은 상태에서 우리 왼발끝을 한번 꺾어보고 왼쪽 무릎을 한번 펴보세요. 그리고 엉덩이도 한번 살짝 들었다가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은 앞쪽을 향하실 거고요. 왼발 뒤꿈치는 뒤쪽을 향하실 거예요. 그리고 무릎은 앞쪽, 왼발 뒤꿈치 뒤로 밀어내면서 힙을 무릎선까지 한번 낮춰보세요. 다시 마시고 엉덩이를 한번 들었다가 오른 무릎은 앞쪽, 왼발 뒤꿈치는 뒤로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무릎선까지.
한 번만 더 마셨다가 힙 들고 내쉬면서 오른 무릎은 앞쪽, 왼발 뒤꿈치는 뒤로 밀어내면서 왼 허벅지 앞쪽 장요근을 한번 길게 늘려내실 거예요. 자, 여기서 가능하시다면 손으로 바닥을 조금 더 강하게 밀어서 내 가슴을 들어 정면 멀리 한번 바라봐 주시고 계속해서 내 오른 무릎은 앞쪽, 왼발 뒤꿈치는 뒤쪽을 향해 밀어내면서 자세를 한번 유지해 봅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조금 더 깊게 팔꿈치를 바닥에 하나하나 내려보실 거예요. 그래서 어깨 아래 팔꿈치 정렬을 맞춰주면서 똑같이 오른 무릎은 앞으로, 왼발 뒤꿈치는 뒤로 밀어내는 힘을 쓰시면서 편안하게 호흡 한번 해보세요. 허벅지 앞쪽이 많이 뜯어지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돌아오실 때 양팔을 펴내면서 손바닥을 짚어주고 왼쪽 무릎을 바닥에 두면서 오른발을 뒤로 보내 아기 자세로 휴식해서 돌아오세요. 자, 이번 동작은 파리가 아사나입니다. 자, 매트에서 무릎을 두고 엉덩이를 들어주시고 오른다리를 옆을 향해 한번 뻗어주세요. 자, 내 정수리에서부터 왼무릎까지 내 몸은 일직선이고요. 왼쪽 무릎과 오른발 뒤꿈치 발끝도 한 선에 있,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양손 깍지를 껴서 마시는 숨, 손바닥이 천장을 향해 두 팔을 귀 옆으로 한번 뻗어내보고 마시면서 척추를 길게 내쉬는 숨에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내봅니다. 손바닥을 오른쪽을 향해 길게 뻗어내면서 숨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 번 더 마셨다가 내쉬어보세요. 자, 마시는 숨 천천히 몸통을 들어서 상체를 일으켜주고 이번에는 양팔을 어깨 옆으로 한번 쭉 뻗으셔서 왼손이 바닥을 짚어주실 거예요. 내 왼손과 왼쪽 무릎이 한 선에 올 수 있도록 짚어주시고 오른손은 천장을 향해 한번 쭉 뻗어봅니다. 그리고 숨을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옆구리를 천장을 향해 조금 더 들어 올리면서 시선 손끝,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팔을 귀 옆을 향해 쭉 뻗어내면서 오른쪽 옆구리를 좀 더 길게 한번 늘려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네, 오른 손끝에서부터 오른 발끝까지 길게 일직선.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 오른손은 천장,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상체를 일으켜주시고 내쉬면서 양팔 내려오시면서 오른다리 접어오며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마스야아사나입니다. 자, 매트에 편안하게 한번 누워보실까요? 자, 두 다리를 쭉 한번 뻗어놓고 양손은 골반 옆에 있어요. 자, 허리가 불편하지 않도록 엉덩이 한번 들썩들썩 편안한 상태를 한번 찾아보시고요. 자, 우리 주먹을 쥘 거예요. 우리 팔꿈치를 바닥에 주시고 엄지손가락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주먹을 한번 쥐어주세요. 그리고 내 팔꿈치를 옆구리 옆에 바짝 붙여내면서 팔꿈치로 바닥을 한번 밀어내면서 가슴을 들어 올리고
턱을 들어서 정수리를 바닥에 두실 거예요. 두 다리는 모으셔서 발끝을 포인 한번 해주시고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팔꿈치로 좀 더 바닥을 밀어내 목 앞쪽을 늘리며 정수리가 완전히 바닥에 닿도록. 그리고 내 주먹을 가슴 옆쪽에다가 붙여놓고 내 코로 호흡을 들여 마셨다가 코로 호흡을 내쉬어주세요. 가능하다면 입은 다물고 마시고 내쉽니다. 호흡 세 번 더. 자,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턱을 스르르르 당겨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고 양손은 골반 옆에 두 다리 편안하게 벌리셔서 고개를 오른쪽, 왼쪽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내면서 목의 긴장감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중앙으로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두 눈 가볍게 감고 편안하게 이완해주세요.
오늘 하루 요가 어떠셨나요? 동작을 마무리할 때는 깊게 호흡하며 마음의 균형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활기찬 하루를 위한 오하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